도래울고 외부 지문 두 번째를 좀 보도록 할게. 두 번째 나와 있는 거는 이제 영화에 관한 거지. Minari, Golden Globes Winner, 골든 글로브 상을 수상한 미나리. 아, 그리고 독도 in Ancient Maps, 고대 지도에서의 독도라고 하는 것. 첫 번째 나와 있는 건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 If it were not for, 뭐뭐가 없다면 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고, 요 if를 제외하면 여기에 were가 이동한다. 그래서 were it 다음에 not for가 되는데 조심할 건 weren't가 이동하는 게 아니야. not은 그대로 두고 were만 이동한 거야. 또는 요 뒤에는 다 똑같아. 요 부분은 다 똑같은 거야. 요쪽은. 또는 요 부분을 다시 한번 똑같이 without이라는 전치사를 쓰거나 아니면 but for 쓰면 돼. 그래서 뒤에는 다 요걸 똑같이 쓰면 되는 거야. 제작자의 끈기가 없었더라, 아, 없다면, 이 제작자의 끈기가 없다면 뒤에 나와 있었던 the movie, 그 영화는, 자, 요거 해석 좀 이따 다시 해줄 거야. 그 영화는 어떤 영화냐면 just won best foreign language film at the Golden Globe라고 하는 이 골든 글로브 시상식에서 최고의 외국어 영화라고 하는 그 상을 수상한 그 영화는 아마도 have been made, 만들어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영어로 아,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만들어졌었을 것입니다. 대신 지금 나와 있는 이러한 것이 없다면 뒤에 영어로 만들어졌었을 것입니다. 라는 건데, 자, 이거 봐봐. 원래 이게 이 미나리라고 하는 영화는 한글로 만들어져 있거든. 그런데 이게 없었더라면, 만약에 이 사람이 끈기, 어떤 열정, 지구 어, 뭔가 이렇게 끊임없 끈기를 가지고 있지 않았었더라면 이 영화는 아마 지금 한글로 된 것 대신에 오히려 영화로 만들어졌었을 거다라는 내용이야. 보통은 지금 나와 있는 요 if it were not for이라고 하는 요 표현을 쓰는 거는 요거는 현재나 또는 미래에 없다면 어, 앞으로 없을 거라면 이런 의미로 때 쓰는 거거든. 얘는 조동사와 have 피피를 쓰는 거는 과거 시간의 결과를 보는 거야. 두 개가 안 맞지. 그래서 보통은 뭐뭐가 없었더라면 뭐뭐이었을 것입니다. 이게 맞지, 원래는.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의 끈기가 있었으니까 그때 한국어로 된 걸 만들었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를 if it were not for 쓰면 안 되고 뭐뭐가 없었더라면 이라고 하는 if, 이거 쓰지 마 지금은, if it had not been for 요걸 써야 되거든. 근데 왜 이걸 썼을까?
어, 영어도 언어이기 때문에 언어의 의미를 좀 가져가야 돼. 무슨 말이냐면 이 영화를 만든 사람은 계속 이러한 persistence라고 하는 끈기를 계속 가지고 있는 거야. 이 사람의 성향, 그때만 굉장히 열정적이고 뭔가를 만들려는 의지가 있었던 게 아니라 이 사람은 굉장히 의지가 있고 끈기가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지금도 끈기가 있는 그런 사람이거든. 그래서 얘는 if it were not for 쓴 거야. 그런데 해석은 해석은 없었더라면이라고 해석하는 거다. 프로듀서의 끈기가 없었더라면 골든 글러브라고 하는 곳에서 최고의 영화, 최고의 외국 영화, 아, 외국어 영화라고 하는 걸 수상한 이 영화가 아마도 대신에 영어로 만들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미나리의 작가, 작가이며 감독인 이삭 정이라는 사람은 말했습니다. 자신도 알고 있다. He wanted backers. 뒤에서 받쳐주는 사람. 자신이 backer, 후원하는 사람을 원한다라는 거 나도 알고 있다. 그래서 운 좋게도 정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이삭 정이, 그런데 운이 좋게도 정은 말하는데 프로듀서 크리스나 오, 이 크리스나 오라고 하는 이 뭐 그 제작자가 될 것 같긴 한데 프로듀서라고 그냥 보면 되겠네. 프로듀서인 크리스나 오, 이 오가 이 사람이 누구냐면 또한 한국계 미국인인 이 사람이 자신의 비전을 지지해 줬다라고 말합니다. 뭐 인터뷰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이 사람이 지지한 것은 과거니까 과거형의 동사로 이렇게 쓴 거야. 얘가 주어. In recent months, 최근 몇 달 동안 controversy, 논란이 일었습니다. erupt가 분출하다, 그러니까 뭐 일었다, 논란이 일었습니다. 자동사야. 뭐에 대해서? Golden Globe의 규칙에 대해서. 이 규칙은 만들었어. 어떤 그 뭘 만들었냐면 미나리를 eligible, eligible이라고 하는 거는 적합한이라는 의미야. 뭐에 적합한? Best Foreign Language Film이라고 하는 최고의 외국어 영화에 적합한 것으로 만들긴 했지만 not best picture이라고 하는 최고의 영화는 아닌 것으로 만들었다는 거야. 왜냐하면 more than fifty percent of the movie, 영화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is not in English, 영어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내용만 잠깐 다시 볼게. 최근에 몇 달 동안 논란이 일었는데 Golden Globe라고 하는 것에서 그 상을 수여하는 어떤 규칙, 어떤 뭐 규범, 규칙 이것에 대한 논란이 있었던 거야. 그런데 이, 이 규칙에 따르면 which가 가리키는 게 rules이잖아. 그래서 규칙에 따르면, 뒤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썼고 말을 좀 풀어서 규칙에 따르면 미나리는 최고 외국어 영화에 적합하기는 해. 하지만 최고 영화는 아니야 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돼. 이게 만들었다라고 했지만 원래 make 목적어 형용사 뒤에 나와 있는 뒤에 나와 있었던 뭐뭐뭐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기는 for이라고 하는 것에 지금 걸린 거에서 for 뒤쪽에 명사 명사로 for 뒤에 best foreign language film but not not 여기 나와 있는 eligible best picture 이렇게 보면 된다. 뒤에 나와 있는 문법을 보면 우리가 그 퍼센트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of를 쓰고 전체를 쓴 다음에 뒤에 동사를 이렇게 쓰게 되면 수일치를 전체에 시켜. 여기 부분에 어, 여기 앞에 나와 있었던 퍼센트가 들어가. 오십이라고 하는 걸 보면 are 써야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 영화에 맞춘 거야. 밑으로 좀 내릴게. 두 번째 지문을 좀 볼까요? 어, 살짝만 올립시다. 두 번째 지문. 자, as many as 뒤에 거만큼 많은 뭐만큼 이백 개만큼이나 많은 고대의 일본 지도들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독도를 동해에 있는 독도를 뭐라고 한국의 영토로 정의를 내렸습니다. 뒤에 규정하다라고 하는 거 규정했습니다. 독도 독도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는 독도 재단은 말했습니다. 뭐라고? 이 독도가 아, 이 독도 재단이 보유하고 있다, 확보했다. 뭐를? undistribute 아, dis, disputed evidence라고 하는 여기 나와 있었던 undisputed라고 하는 건 확실한이라는 거야. 확실한 증거를 확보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뒤에 뭐 할 수 있는 deny 부정할 수 있는 뭐 이렇게 보면 되겠네. 독, 아, 도쿄의 그 영토 주장 뭐에 대한 독도에 대한 도쿄의 영토 주장을 부정하고 부인할 수 있는 확실한 증거를 확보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뒤에 뭐 한 후에 after examining 살펴본 후에 around 대략 around는 대략이야. 대략 천 개 정도의 오래된 지도를 살펴보고 나서 뒤에 이 지도는 owned by various local institutions라고 하는 다양한 지역 단체들에 의해 소유되고 있는 그러한 어, 천 개 정도 되는 오래된 지도를 살펴보고 나서 after이라고 하는 거는 전치사, 그래서 뒤에 명사 성질의 ing를 썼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뒤쪽에 나와 있는 여기 examine 타동사 맞아. 이게 목적어야 이게. 얘는 앞에 있는 걸 꾸며주는데 또 목적 없으니까 수동으로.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to동사. 이거는 의미적인 걸로 봐야 돼. 그리고 얘는 확실한 정도로 보면 되겠고. 독도는 appears, 나타납니다. Roughly, 대략 사백 개의 지도에서 나타납니다. 살펴본 지도, 살펴본 지도 중에 사백 개에서. Examine, 아까 뭔가를 살펴봤다 했지? 그래서 요, 요, 이번에는 뒤에서 꾸며주고 있다. 목적 없지. 그리고 with two hundred of them, 그것들 중에 이백 개는 labeling the uh, islet as Korean territory라고 했는데 요게 섬이야, 섬. 아이, 어, island와 같은 거야. label이라고 하는 건 이름이 붙이다 라고 하는 거, 이름을 붙이다. 그것들 중에 그 사백 개의 그 지도 중에서 이백 개는 그 섬들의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라벨을 붙이고 있습니다. 뭐라고? 한국 영토라고. 얘는 그냥 표시하더라 보면 되겠지. 그래서 그것들 중에 이백 개의 지도는 그 섬들을, 즉 독도라고 하는 섬을 한국 영토라고 표시하고 있습니다. 해석은 이렇게 했는데 지금 구조는 어떻게 된 거냐면 앞쪽이 이미 다 끝났지. 끝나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까지 해서 동사로 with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뒤에 나와 있는 목적어 나오고 명사 그리고 형용사를 이렇게 쓸 거야. 그러면은 명사가 형용사이면서 또는 뭐뭐인 채로 이렇게 가. 그래서 그것들 중에 이백 개는 그 섬 독도를 한국의 영토로 표시하면서 이렇게 보면 되겠고 뭐뭐인 채로 아니면 그냥 이렇게 꾸며줘도 괜찮아. 그 독도를 한국의 영토로 표시하고 있는 이백 개 그, 그 지도 중에 이백 개와 함께 이렇게 봐도 되는데 이걸 봐야 된다. 이건 ing야. 얘는 타동사 목적어 있으니까 그 재단에 따르면 dozens of ancient maps라고 하는 수십 개의 고대의 지도들, 독도를 한국의 것으로 규정하고 있고 지명하고 있는 그러한 고대의 수십 개의 지도들은, 얘가 주어야 지금. 그래서 were 쓴 거다. 발간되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일본 정부에 의해서 천팔백구십사 년, 천구백삼 년, 천구백이십구 년, 천구백사십일 년에 발표되고 발간되었어. 일본은 그런데 끊임없이 현재를 기준으로 끊임없이 주장해 오고 있습니다. 주권을, 그 영토 독도에 대해서 주권을 주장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has rich fishing waters, 여기에 territory라고 하는 예를 받아간 거다. 아주 풍부한 어업을 할 수 있는 바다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풍부한 천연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rich라고 하는 거. 여기 rich는 풍부한 거고 waters는 무슨 말이냐면 물이 많은 거잖아. 결국 이건 바다야, 바다. 그래서 약간 풀어서 해석해 준 거다. 풍부한 fishing은 물고기 잡는 거니까 어업을 할 수 있는 바다와 풍부한 천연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걸로 요 정도 된 부분이고 밑으로 한번 좀 더 내려볼까요? 또 뭐가 있나? 아, 조 바이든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마지막일 거야. 조 바이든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뭔가를 얘기하는 게 있나 보네. 조 바이든은 criticized, 비난했습니다. 뭐를? Republican governors라고 하는 이 공화당 주지사, 텍사스와 미시시피의 그 공화당 주지사들을 비난했습니다. 수요일에 뭐라고 하면서, 부르면서. 앞에 문장 끝나고 뒤에 부연 설명. 그들의 결정을 그 calling 뒤에 to end 뭐뭐뭐뭐뭐 어쩌고 저쩌고. 아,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봐야겠네. 이렇게. 그래서 statewide mask mandate라고 하는 여러 주에 걸친 그러한 그 마스크 mandate라고 하는 것은 mandate라고 하는 것이 의무야. 주 전체야. statewide 주 아주 넓은 주에라니까 주 전체에 걸쳐져 있는 마스크 의무를 끝내겠다라고 하는 그들의 주장을 뭐라고 부르면서 big mistake, 커다란 실수라고 부르면서 비난했습니다. Call A B 그리고 decision 뒤에는 to동사 원형이 꾸며주는 거다. 뭐뭐 하겠다라는 결정. 이건 의미적으로 판단해줘야 돼. to동사 원형. 그래서 미국의 대통령은 말했습니다. The country, 국가는 was 뭐뭐이다. On the verge of being able to fundamentally change. On the verge of는 이제 막 뭐뭐 하려고 하는, 이제 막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다. 이런 의미야. 그래서 우리 미국은 미국은 이제 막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의 상태가 되어 있다. 이제 막 바꿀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다. 이제 막 뭐뭐 하려 하다. 말이 조금 계속 꼬이네. 이제 아, 그렇지. 이제 막 바꾸기 직전이다. 이게 낫겠네. 뭐뭐 하기 직전. 뭐를? 이 질병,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 질병의 본질을 이제 근본적으로 바꾸기 직전입니다. 그러니까 이 본질 자체를 바꿔서 우리가 더 좋아질 수 있게 바로 직전이라는 거지. 뭘로? With distribution of vaccines and 어, vaccine. 백신의 보급으로. distribution이라고 하는 건 배부하는 거야. 그러니까 보급하는 거지. 백신의 보급으로 이 질병의 본질을 이제 막 근본적으로 바꾸기 직전입니다.
라고 했고 그리고 덧붙였어. 어떤 말? The last thing. 마지막 것이라는 건데 이 마지막이라고 하는 거는 가장 아닌 것이라는 의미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마지막 것, 즉 우리가 정말로 원치 않는 것은 이 네안데르탈인입니다. 네안데르탈인은 과거의 사람이잖아. 그럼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라는 거야? 그러니까 구석기 시대와 같은 아주 옛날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야. 우리가 정말로 원치 않는 것은 이런 생각을 하는 아주 구석기 시대의 사람 같은 생각인 것입니다. 뭐라고 생각하는? Meanwhile, 뭐 그동안 모든 것이 다 좋았지 뭐. 야, 그동안 모든 게 다 좋았어 라고 하는 이러한 옛날 방식을 하고 있는 이러한 사람은 우리는 정말로 원치 않습니다. 앞으로 더 나아가야지. 자, 예전이 좋았어. 이게 무슨 말이야? 그동안 한동안 모든 것이 다 좋았잖아. 과거가 좋았잖아. 그러니까 과거의 모습으로 돌아가자. 마스크 없을 때가 좋았잖아. 벗어버리자. 야, 이런 과거, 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정말 원치 않는 사람이야. Public Health Officials라고 하는 보건 그 공무원들, 그러니까 대중에 대한 어떤 그 건강을 책임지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보건 당국은 또한 표현했습니다. 미국 미국이라고 하는 United States라고 하는 것이 미국 주에 대해서 비승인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보건 당국도 이 미국의 주에 대해서 안 됩니다. 비승인 이것을 표현했어. 그리고 이것은 lifting mask mandate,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비승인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야. 아, 아니지. 요 요 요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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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는 부분. Lifting mask mandates, 이 마스크 의무를 들어 올리는, 이 마스크를 들어 올 이 마스크 의무를 들어 올린다라고 했으니까 마스크 의무를 해제하는 거지. 마스크 의무를 해제하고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reopening businesses, 사업을 다시 열는 그러한 미국의 주에 대해서 비승인을 표현했던 것입니다. 비승인을 표현해서 국가에서는 이거 하지 말라고 해야 되는 거잖아. 그리고 그들은 강조했습니다. 뭐를? 안전한 방법이 여전히 어, 본질적인 것이고 여전히 중요한 것이다. 뭐에도 불구하고? 바이든의 발표에도 불구하고. 발표가 어떤 발표였는데 그의 행정부가, 그 바이든 행정부가 was ahead of schedule, 지금 이 일정을 앞당기고 있다는 거야. Ahead of는 뭐뭐 앞에라는 거거든. 일정 앞에 있는 거니까 일정을 앞당겼다. 뭐에 대한? Vaccinating, 백신 주사를 맞는 거. 이 예방 접종에 대한 일정을 앞당겼다. 모든 미국의 성인에 대해서 예방 접종을 하는 것에 대한 일정을 앞당겼다라고 하는 그러한 발표에도 불구하고 안전한 방법, 안전한 방법이 안전조치가 여전히 필수적인 것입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어, despite라고 하는 것은 전치사 뒤에 명사 여기 나와 있는 뒤에 동사 그 동사가 나올 수 없어. 문장이 나올 수 없지. Although라고 하는 이런 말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얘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얘는 그냥 수- 그 부연 설명이니까 볼 거 없고 동사가 없기 때문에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보면 돼. 물론 바이든 행정부가 백신의 일정을 앞당겼다라고 발표는 했지만 이라는 거야. 그런 의미로 봐야 돼. 그렇게 발표는 했지만 여전히 안전 조치는 중요한 것이다라고 강조했다라는 거. 요 정도를 보면 되겠네.